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11월 7일 모닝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시장 및 증시 동향 발표가 있겠습니다. 임정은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는 미국 대선 개표가 진행됨에 따라 눈치 보기 장세가 진행됐습니다. 높은 변동성을 보인 끝에 양시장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 대선 투표가 진행 중이었던 어제 개표 상황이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트럼프 승리에 무게가 기울었습니다. 또한 상원과 하원 모두 공화당이 다수석을 확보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를 반영하면서 국내 증시는 트럼프 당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업종별 차별화가 진행됐습니다. 트럼프 수혜주로 꼽히는 방산주와 금리 상승을 반영한 금융주의 강세가 두드러진 반면 해리스 기대주로 부각된 2차 전지와 신재생 에너지주의 낙폭이 심화됐습니다. 대형주를 중심으로 매물이 출회되면서 증시는 오후 들어 하락 전환했고 달러원 환율은 장중 20원 넘게 급등해 1,400원대에 근접하면서 증시를 압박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트럼프 승리 소식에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대선 불확실성 해소와 트럼프의 친기업 정책 공약이 투심 개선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는 보호무역주의 공약에 따른 중소기업 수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6% 가까이 급등했고 JP모건을 비롯해 대형 금융주는 규제 완화 기대로 10% 내외 급등하는 등 본격적인 트럼프 트레이드가 진행됐습니다. 공화당의 상하원 압승 가능성도 증시 상승 동력으로 작용했는데 정부 지출과 세제 개편 등 대대적인 정책 변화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트럼프 당선에 재정 적자 및 인플레이션 우려가 높아지면서 급등했고 달러는 미국 대선 결과 확인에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상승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트럼프의 재집권이 확정되면서 감세 및 규제 완화 정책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기대 속에 미증시는 랠리가 진행됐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 재상승 우려 부각에 따른 달러와 국채금리 급등은 국내 증시에는 부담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금리 인하 속도가 늦춰질 가능성도 제기된 가운데 내일 새벽 FOMC 결과에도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전일 미국 대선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47대 미국 대통령으로 이제 당선이 됐는데요. 관련된 금융시장 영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훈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저희가 올해 초부터 트럼프 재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현실화되었습니다.
지난 1기 때 영향을 단순히 대입하면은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확대되고 주가는 미국 위주 상승, 그리고 금리와 달러는 상승 후에 하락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당시와 다른 점이 그때의 트럼프 1기 때의 이제 특히 후반부는 하원이 이제 민주당이 다수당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지금 하원이 개표 중인데요. 소위 말하는 red sweep의 가능성이 높아져서 행정부와 이제 의회의 정책 영향력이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통화정책이 금리 인상기였지만 지금은 인하기고 그때 당시보다는 물가의 절대 수준이 더 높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산배분 전략부의 자산별 단기 전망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내 주식은 미국 주식 대비해서 상대적인 언더퍼폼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향후 트럼프의 부양이나 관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등이 이제 증시의 강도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저희가 올해 내내 지수보다는 업종, 금융업종 등의 업종 대응을 말씀드리고 있고, 트럼프 당선으로 AI와 규제 완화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업종들과 그리고 기존의 방산 등 주목 전망을 유지를 합니다. 미국 주식은 상대적으로 계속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기대 인플레가 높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는 명목 성장 자체를 이제 높이기 때문에 주가 지수의 상승세는 좀 지속되고 성장주와 금융주 중심 비중 확대 전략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주식은 최근에 이제 부양책으로 크게 상승했다가 좀 되돌림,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는 미국의 관세 인상에 대한 부정적 영향 상쇄하기 위해서 내수 부양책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재정 정책이 시장 예상보다 좀 상회할 수 있는지가 일단은 주목이 되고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은 내수주 중심으로 하방이 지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채권은 국내 수출 및 경기에 부담이 되면은 금리 인하 기대가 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이제 환율이 크게 상승하면서 한은에서도 환율 변동성이 높아져서 고려해야 될 변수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이제 그 11월 금통위는 동결 예상하고요. 1월 금통위가 있는데 금리 인하 기대보다는 환율이 좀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에서 미국 금리 연동이 예상됩니다. 미국 금리는 당분간은 좀 상승세를 예상을 이제 하고 있고요. 일단 뭐 관세는 이제 물가 상승, 그리고 감세는 정부 부채 증가, 국채 발행 증가가 금리 상승 요인으로 시장에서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2016년 첫 당시는 서프라이즈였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고 이미 꽤 시장 금리가 상승한 부분이 이를 설명을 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취임 후에는 이제 트럼프의 정책들이 물가와 성장에 서로 상쇄되는 부분이 좀 얼마나 되는지를 주목해야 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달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금리와 달러 상승이지만은 그래서 당분간 달러 상승되는 부분도 있지만 취임 후에 정책에 따라서 환율은 다시 조금 반락도 기대가 되고요. 다만 무역 분쟁이 확대되면은 달러원의 하방 경직은 형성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주식 시황 자료입니다. 하인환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증권 시황 담당 하인환입니다. 오늘은 연간 전망 요약 두 번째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주와 관련해서 올해 특히 하반기부터 세 가지 우려와 관련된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에 대해서 좀 반박하는 의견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value-up에 대한 우려입니다. 이미 대부분 기업들이 value-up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신규 모멘텀이 부재하다라는 점을 우려 요인으로 생각을 합니다. value-up 계획들의 평가는 긍정적이었으나 향후 신규 모멘텀이 없을 것이라는 우려가 이제 주가의 상승폭을 일부 반납하게 만들었는데, 이러한 신규 모멘텀의 부재라는 부정적인 면보다는 value-up 계획을 계속 충실히 이행할 가능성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내년 5, 6월쯤에는 MSCI 선진지수 편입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Watching list에 오르는 것이 중요한 목표입니다. 현 정부의 공약이기도 하고 특히 공약이기 때문에 임기 내에 확정을 하려면 내년 watching list 등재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작년 초부터 정부가 추진해온 여러 정책들, 배당 절차 개선 방안, 외환시장 선진화 방안, value-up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모두 MSCI 선진지수 편입을 목표로 한 정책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공매도 잔고와 관련된 그런 개선 조치들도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따라서 value-up 계획이 이 MSCI 선진지수 편입을 위한 과정이라고 이해를 해본다면은 내년까지도 이 value-up 프로그램은 계속 봐야 할 주요한 이슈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익 증가율입니다. 컨센서스 기준으로 2024년 대비 2025년의 이익 증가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익 증가율의 둔화를 주주환원의 증가율이 보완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장기물 금리가 높은 수준을 계속 유지한다면 이익의 절대 금액은 양호할 것이기 때문에 주주환원을 하는 데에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금융주들의 통상적인 흐름에 관한 것인데요. 이 우리나라 금융주들이 특히 은행이나 이런 업종들이 금리에 민감한 산업이다 보니까 한국 수출 증가율과 상관관계가 높은 특징을 보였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해외 출장 때 질문을 많이 받았던 건데요. 다만 뒷페이지에 있는 그림들을 참고해 주시면 2008년부터는 이런 흐름이 명확하게 확인되지만 그 이전에는 뚜렷하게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008년 이후로 왜 이런 흐름이 나타나는지를 두 가지 관점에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금융위기 이후로 저금리 시대가 도래하면서 수출이 증가할 때만 장기금리의 상승 수혜를 받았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위기로 인해서 금융규제의 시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최근에 반전이 진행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높은 금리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 규제 완화 흐름이 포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이 규제 완화 트렌드가 더 본격화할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2019년에 볼커 룰이라고 하는 금융 규제를 완화했었고 당시에 미국 투자은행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글로벌 트렌드가 형성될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우려 섞인 요인들이 조금씩 극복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따라서 통념이 극복되는 과정이 앞으로 이 금융주들에 관해서 진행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이제 가상자산 관련 자료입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상자산 담당 김지원입니다. 미국의 제47대 대통령으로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되었습니다. 또한 공화당이 상원을 장악한 가운데 이제 하원도 다수상 수성을 가시권에 두고 있는데요. 이러한 결과들을 반영하면서 비트코인은 10% 가까운 상승을 보이면서 75,800달러를 상회, 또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자는 가상자산 시장에 우호적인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친가상자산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했던 트럼프의 당선으로 가상자산 시장에 훈풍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공식 공약이나 여러 발언들을 통해서 가상자산 시장에 우호적인 입장을 지속적으로 표명해 왔는데요. 특히 미국을 가상자산 수도로 만들겠다는 발언 등을 통해서 가상자산 산업에서 미국이 주도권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해 왔습니다. 또한 제이디 밴스나에 이어서 다수의 친가상자산 인사들을 인수위원회 의장으로 선임한 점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화당 정강에서는 가상자산을 AI, 우주상공 산업과 함께 혁신 프로그램의 일환에도 포함시켰습니다.
여러 공약 사항과 발언들을 중심으로 트럼프 2기에 만들어질 가상자산 시장을 미리 살펴보았고요. 크게 보면 규제 완화와 미국의 가상자산 시장 주도권 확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로운 비트코인 채굴권의 보장, 그리고 자기 수탁권의 보장, 그리고 규제 요소였던 초크포인트의 중단, 또한 SEC 인사 교체나 CBDC의 중단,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자산 지정 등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2025년 조선업종 전망자료 나왔습니다. 정동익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선기계업종 담당 정동익입니다. 2025년 조선산업은 수주 감소와 실적 개선이라고 하는 두 가지 상반된 임팩트가 공존하는 시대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둘 균형에 따라서 주가의 등락이 반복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신규 수주는 역성장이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2024년 대비해서 24% 감소할 전망인데요. 가장 큰 이유는 컨테이너선의 발주 감소에 있습니다. 컨테이너선은 최근에 대량 발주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올해는 후티 반군의 상선 공격 등으로 인해서 그 수에즈 운하 통항이 어려워지면서 예상외로 발주가 대량으로 이루어졌는데요. 내년에도 이러한 대량 발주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LNG선이나 벌크선 등의 발주가 소폭 증가하겠지만 저희는 컨테이너선의 감소폭을 모두 만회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신조선가의 변동폭 역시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저희는 내년 클락슨 신조선가 지수를 188에서 193포인트 수준으로 제한적인 변동선 안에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사들은 3년이 넘는 일감을 확보하고 있어서 가격 협상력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지만 신규 수주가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가운데 원자재 가격도 하향 안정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신조선가의 상승 여력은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그 실적 상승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상승이 관건이기는 하겠지만 풍부한 수주 잔고를 확보한 가운데 건조 선가가 상승하고 후판 등 원자재 가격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 더해지면서 매출액 증가뿐 아니라 수익성 개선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HD현대마린솔루션은 서비스 선박의 증가와 선박 대형화 및 친환경 엔진 탑재 선박의 비중 증가 등으로 인해서 서비스 부분에서도 높은 실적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2025년 저희 조선업종 top pick은 HD 한국조선해양과 HD현대마린솔루션 두 종목을 제시를 드립니다.
HD 한국조선해양은 지주사라는 한계가 있는 점은 분명하지만 다른 조선사 대비해서 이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valuation이 상대적으로 크게 낮은 부분들이 투자 포인트입니다. HD 현대 마린솔루션은 신조선 시황과 상관없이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 성장이 가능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향후에 주주 환원율이 지금도 높지만 배당 성향 기준으로 보면 70%에 가까운 높은 주주 환원율이 기대된다는 점에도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카카오뱅크와 한국금융지주 3분기 리뷰 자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뱅크입니다. 성장성 측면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수익성 측면에서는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만 해도 주택담보대출의 이제 대환대출 플랫폼을 이용해서 큰 폭의 성장세를 시현하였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포트폴리오 변화, 그리고 이제 NIM의 이제 안정적인 관리, 그다음에 크레딧 코스트의 하락 등이 나타나면서 긍정적인 상황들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정부의 가계대출 규제가 확대되면서 대출 성장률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이 현재 카카오뱅크에서는 이제 아쉬운 상황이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 있습니다. 3분기의 별도 기준 순이익은 1,242억 원으로 컨센서스 6.2% 상회했습니다. 원화대출은 전분기 대비 0.8% 성장에 그쳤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정부의 가계대출 규제가 상대적으로 적은 개인 사업자 대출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마진 자체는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오늘 이번에 이제 경쟁 은행들이 큰 폭으로 하락한 것 대비로는 좀 하락폭이 제한적이었다라는 점은 저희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비이자 측면에서도 지난해 대비로서는 매우 양호한 실적을 시현을 했습니다. 체크카드 정산이라는 일회성 요인들이 수수료 수익에 반영이 됐지만 보유하고 있는 유가증권에서의 그 평가이익 등은 여전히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CCR은 57bp로 전년 동기 대비 24bp 개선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3분기에 반영된 150억 규모의 추가 충당금의 기저효과 때문이고요. 연체율은 0.48%로 관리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입니다. 올해 3분기 연결 기준의 실적을 보게 되면 9,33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7.3% 증가했습니다. 한국금융지주는 경쟁사 대비 부동산 PF 및 해외 부동산 펀드 exposure가 많은 편입니다. 따라서 2022년 이후에 충당금의 부담들이 실제 실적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수익성을 시현하고 있다라는 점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올해도 충당금 부담들이 여전히 반영되고 있지만 3분기 누적 기준 ROE는 14.1% 수준입니다.
이는 IB 부분에서의 높은 경쟁력, 그리고 16.5조 원 규모의 발행어음에서 나오는 이익 창출 능력, 그리고 이번 3분기 실적에서 확인되었지만 금리 움직임에 따른 적극적인 trading 전략의 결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3,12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7.4% 증가했고 컨센서스를 22.7% 상회한 어닝 서프라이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채권평가이익이 전분기 대비 약 400억 증가하였고 환평가이익 역시 이제 350억 반영이 됐기 때문입니다. Brokerage 관련된 이익은 나머지 경쟁사와 마찬가지로 감소했습니다. 다만 시장 거래대금 감소에도 불구하고 약정점유율 상승과 해외 주식 수수료 증가로 인해서 수수료 손익 자체는 전년 동기 대비 7.2% 증가하는 특이 요인들을 보였습니다. Trading 손익은 전년 동기 대비 129.1% 매우 큰 폭으로 증가를 했는데요. 채권평가이익과 환평가이익 등이 반영이 됐기 때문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해외법인 출자 목적으로 약 7억 달러 규모의 외화채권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 중에 5억 달러가 환율 변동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발생한 평가이익입니다. 하지만 4분기에 지금 채권금리가 이제 크게 상승했고 환율 역시 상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3분기에 이렇게 반영된 일회성 이익들은, 평가이익들은 이제 4분기에 다시 평가 손실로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가 연간 기준으로 안정적인 이익을 시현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SK텔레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준섭 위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통신 섹터 담당 김준성입니다. SK텔레콤 3분기 실적 관련 코멘트인데요. 일단 본 내용에 앞서서 투자의견 buy 목표 주가 7만 원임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분기 실적 규모는 컨센서스에 부합한 실적이었는데요. 그 내용이 갈무리할 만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 이유는 AI입니다. 일단 세부적으로 말씀드려보면 AI의 본업 체질 개선입니다. 이번 실적 발표에서는 특히나 마케팅 비용 그리고 CAPEX 감소가 두드러진 부분이었는데요. 특히 마케팅 비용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3% 하락한 7,300억 원 수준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SK텔레콤은 전사적인 AI 도입 확산을 통해서 마케팅 프로모션 비용을 낮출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전사적인 operation 효율화 결과라고 자평을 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AI 관련 테마 투자도 어느 정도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 이유는 SK텔레콤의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에 특히 이제 AI 전용 데이터 센터에 대한 비전과 함께 여기에 대한 실적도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SK텔레콤은 주초 SK AI 포럼을 통해서 AI 인프라 superhighway라고 하는 비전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AI 인프라 superhighway라고 하는 부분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SK텔레콤이 AIDC를 통해서 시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일단 수요가 견인하는 시장이라는 점은 이번 실적에서도 보여줬다라고 판단합니다. 이번 실적에서 데이터 센터 매출액은 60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15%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데이터 센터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는 환경이라는 사실을 증명한 부분입니다. 이번 실적은 SK텔레콤이 AI로 본업의 체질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점, 그리고 또 AI 관련 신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이 유효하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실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7만 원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대한항공 3분기 실적 리뷰 자료입니다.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송 담당 강성진입니다. 어제 있었던 대한항공 3분기 실적에 대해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투자 의견 buy, 목표주가 32,000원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Buy 투자 의견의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화물 업황이 호조를 보이고 있다. 두 번째는 중국의 한국인 무비자 입국 허용에 따른 한중 여행 수요 회복 가능성. 세 번째는 이제 아시아나항공 인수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불확실성 해소 및 장기 비전 발표 가능성입니다. 먼저 3분기 실적부터 말씀드리면 영업이익이 6,186억 원 나와서 1년 전 대비 18.9% 증가했고, 별도 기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KB증권 기존 전망치랑만 이제 비교를 말씀드리면 8.4% 상회를 했습니다. 항공사들이 가장 원하는 환경이라면 유가가 하락하고 단가가 상승하는 경우일 텐데 이번에 이제 유가가 9% 하락했고요. 화물 단가가 18.5%나 급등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증가한 이유는 여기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화물 단가가 이렇게 좋았느냐? 전통적인 항공 화물이라고 하면 뭐 IT나 뭐 자동차 부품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그런 쪽은 아직 증가하지 않았지만 일단 항공기 공급이 굉장히 제한적이고, 이 직구라는 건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는 직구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직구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쪽 수요가 호조를 계속 보이고 성장하면서 기대 이상의 화물 단가를 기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영업 외단에서는 환율 관련된 파생상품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지금 4분기에는 환율이 좀 반대로 움직이고 있어서 이익 발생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3분기에 나타난 호조를 반영을 해서 올해와 내년 영업이익 전망치 소폭 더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직구 화물이라는 거는 기존에는 없던 항공기로 안 다니던 화물들이 이제 새로 생긴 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한항공이 피어 그룹 대비해서 화물 비중이 좀 큰 항공사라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한중 노선에서의 여객 회복은 그 수혜는 대형 항공사들, 대한항공 같은 그런 대형 항공사들에게 집중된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저비용 항공사보다는 대한항공 같은 대형 항공사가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마지막으로 유럽연합이 이제 곧 아시아나항공 최종 인수를 승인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통합 효과에 대한 기대가 이제 주가에 반영될 여지가 있고 주주환원 정책이 나올 경우에 더 추가적인 부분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노션의 3분기 실적 리뷰 자료입니다. 최용현 연구원입니다.
네, 이노션에 대해서 투자의견 buy 유지하지만 목표 주가를 27,000원으로 4% 하향 조정합니다. 인력 증가로 고정비 부담이 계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법인세도 조금 더 오를 것으로 추정을 해서 2024년에 지배주주 추정치를 9% 하향 조정합니다. 결국 이제 이노션은 배당주이기 때문에 배당 성향 측면에서 봤을 때 전년과 동일한 수준의 지금 DPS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분기 실적 말씀드리면 해외 쪽에서 비계열 고성장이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해외 쪽은 24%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이제 4분기를 봤을 때 매출 총이익은 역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계열 쪽에서 이제 좀 감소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노션 같은 경우는 고정비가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매출 총이익 역성장은 좀 영업이익에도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풀무원 자료가 있습니다. 성현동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몰 캡 담당 성현동입니다. 풀무원 말씀드리겠습니다. 풀무원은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두부와 콩나물 같은 식품 원재료와 라면과 같은 간편식, 그리고 생수, 유제품 같은 폭넓은 제품 스펙트럼을 보유 중인 식품 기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에서 현재 해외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 쪽이나 일본 쪽에는 직접 현지의 생산 거점을 확보하고 있는 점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향후 체크 포인트 먼저 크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사실 해외 사업 부분은 그동안 계속 적자 비즈니스였고 올해 2분기까지도 적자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2분기부터는 이제 영업 적자 폭이 좀 축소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이 원인은 이제 미국 현지에서 두부 및 아시안 푸드의 수요가 좀 증가를 하고 있고, 현지 생산량 증대에 따라서 원가 개선 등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채널 다변화 그리고 상온 파스타 같은 신규 제품 출시가 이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수익성이 좀 개선되고 있는 점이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이제 향후 먹거리를 위한 연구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제 한 200여 명의 연구 인력들이 식물성 대체육과 육상양식 김 등 향후 먹거리를 위한 연구 개발을 좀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부 등을 기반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이제 콩 영역에서 어느 정도 이제 연구 개발 성과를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식물성 대체육 개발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1년에는 김 육상양식을 위한 기술 개발에 착수를 해서 향후 3년 내에 상용화 목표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양 온난화 등으로 이제 수확량 변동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갯병 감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또한 그 생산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을 좀 해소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은 이제 해외 사업 부문의 적자 및 투자가 지속되면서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어 있는 점입니다. 2023년 말 기준으로 부채 비율은 325.8%, 이자 보상 비율은 1.1배 수준이고요. 이는 이제 해외 법인 수익성 개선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준비된 자료 발표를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